똑똑 정보입니다. 내 손으로 완성하는 우리 동네 안전. 안전행정부는 생활안전지도 내용과 생활안전지도 활용 아이디어에 대한 대국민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11월 23일까지 참가 신청서와 아이디어 개요를 국립재난안전연구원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용인중앙도서관에서는 오는 29일 토요일 자녀를 위한 7가지 부의 법칙의 저자 신용준 씨를 초청해 경제교육 특강을 마련합니다. 자녀를 부자로 키우고 싶다면 중앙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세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통일 의지를 모으고 통일에 대한 공감대를 확산시키기 위해 2014 통일공감 콘테스트를 개최합니다. 공모기간은 11월 3일부터 30일까지며 통일안보 홍보 포스터, 광고 영상, 통일 글짓기, 북한 이탈주민 체험수기 등 4개 부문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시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하세요. 처인구 포곡읍에 위치한 삼성화재 교통박물관이 용인 시민을 대상으로 11월 30일까지 50% 할인 행사를 실시합니다. 교통박물관 홈페이지에 있는 용인시민 할인 행사 쿠폰을 출력해 박물관 방문 시 신분증과 함께 제시하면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용인시는 관내 농업인과 농업법인을 농업경영체로 등록하고 이들에 대해 내년도 유기질 비료 신청을 11월 30일까지 받습니다. 지원 비료는 유기질 비료와 부숙 유기질 비료입니다. 지원 신청은 농지 소재지 관할 구청이나 읍면사무소에 하시기 바랍니다.